안녕하세요, 트리플러지입니다. 오늘은 평소랑 살짝 다르게 FM2024가 아닌 FM2024 터치버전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터치는 안 되나요? 터치버그는 안 될까요? 라고 달아주셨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은 FM2024 터치버전 판매버그와 주급버그에 대해서 올릴까 합니다. 주의점! 버그 영상의 경우 영상 내에 나오는 주의점이나 순서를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딱 사용하시는 부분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하시고 안된다고 해주시면 곤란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선 주급버그 먼저 보여드릴까 합니다. 주급버그는 영입이나 재계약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재계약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하는 선수와 계약 협상에 들어간 후 줄 수 있는 최대급여 혹은 상대가 받을 것 같은 제한을 맞춘 후 요구사항 제한을 누릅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초록 화면이 뜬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옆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주급표가 펼쳐진 상태로 금액 부분을 꾹 누르면 이런 창이 뒤에 뜰 겁니다. 이 상태로 왼쪽 상단에 있는 이름을 아주 빠르게 두 번만 연타합니다. 그럼 화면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주급을 클릭한 후 예 버튼을 눌러주면 주급버그는 끝입니다. 하지만 혹시나 더블 클릭을 했을 때 이런 화면이 뜬다면 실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럴 땐 그냥 아니요 누른 후에 다시 시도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절대로 예를 누르시면 안 됩니다. 판매버그. 그 다음으론 판매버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판매버그는 주급버그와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주의점과 리스크가 주급버그에 비해 큽니다. 우선 주의점과 리스크에 대해선 후에 설명드리고 방법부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쉽습니다. 이렇게 다른 팀의 제의가 왔다면 상대팀이 받을 것 같은 금액으로 맞춘 후에 앞선 주급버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살표를 눌러서 주급표를 펼친 후 금액 부분을 꾹 눌러 이런 창을 뒤에 만든 후에 밑에 요구사항 제한을 아주 빠르게 두 번만 클릭하면 이런 창으로 바뀝니다. 그럼 원하는 금액으로 변경 후 예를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리스크와 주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 2개 이상의 팀에게 제의가 와야 됩니다. 판매버그의 경우 2개 이상의 팀에게 제의가 와야 가능해집니다. 혹시나 한 팀에게만 올 경우에 되는 방법을 찾으려고 20분 동안 반복해보고 여러 번 눌러보고 해봤으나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판매버그는 꼭 2개 팀 이상 제의가 왔을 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2. 되돌릴 수 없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상대팀이 받을 법한 금액으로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원하는 금액보다 적은 가격으로 하거나 0원으로 해야 합니다. 이때 판매버그를 실패하신다면 0원으로 초록창이 고정되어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제의왔던 금액에서 살짝만 내리시거나 아니면 저장해서 되돌릴 수 있도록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3. 선수가 상대팀을 거절. 컴퓨터 FM과 마찬가지로 선수가 상대팀을 거절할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상대팀의 위상이나 금액 부분에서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팀을 잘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 뺏길 가능성도 포함. 이건 주급버그의 문제점인데 인기 많은 선수이거나 이미 딴 팀과 계약을 하고 있는 경우 상대적 낮은 주급을 제의하는 거이기 때문에 뺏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FM2024 터치버전의 판매버그와 주급버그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은 터치버전 영입버그에 대해서 올려드리고 다시 PC버전으로 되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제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큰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